네, 고맙습니다. 어, 저희가 대법원 앞에 있긴 있는데요. 정말 터지는 사건들이 한두 개가 아니라서 이야기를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 검찰이 아크로비스타 압수수색을 진행했죠? 건진법사가 그 잃어버렸다는 목걸이 찾으러 <laughs> 압수수색했다고 하는 거예요. 김건희 변, 범죄가 몇 개인데 목걸이 찾겠다고 이제 와서 압수수색한다는 게 얼마나 웃긴 소리입니까? 지금까지 수수방관하다가 증거인멸 시간 다 벌어주고 이제 와서 압수수색 쇼를 벌이는 거 아닙니까? 검찰은 지금 두려운 겁니다. 이러다가 검찰 해체 당할까봐 두려워서 이제라도 수사하는 척 이렇게 해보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살아있는 권력에게는 굽신거리고 죽은 권력은 탈탈 떠는 꼴이 정말 웃기는 꼴입니다. 검찰청을 향해서 함성 한번 질러보겠습니다. 함성 시작! 자, 이런 검찰 믿을 수 있습니까? 내란범들 수사 검찰에게 맡겨둘 수 있습니까? 절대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강력한 특검을 만들어서 독립적으로 수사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내란범들을 잡을 수 있습니다. 맞습니까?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내란 특별법 제정으로 내란범들 청산하자! 정치검찰 해체하라! 자, 그러면 이어서 두 분 연달아서 모셔서 발언 들어보겠습니다. 도봉촛불행동 김세동 대표님과 강동촛불행동 김상우 대표님 발언 연이어서 듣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촛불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도봉촛불행동 대표 김세동입니다. 지난 사월 이십칠일 파주 임진각에서 납북자 가족 모임이라는 단체가 야밤에 대북전단을 살포했습니다. 이십삼일 시도했던 대북전단 살포가 파주 시민들과 평화단체들 그리고 경기도 특별사법경찰관에 막혀 중단된 뒤에 기습적으로 감행되었습니다. 여러분, 윤석열이 대북전단 살포로 북한을 자극하여 전쟁을 일으키고 그것을 빌미로 계엄을 선포하려 했던 것 기억하시죠?
군대까지 동원해서 대북전단을 살포했던 자들입니다. 그런데 내란 진압이 되지도 않았는데 또 대북전단입니다. 대북전단뿐만이 아닙니다. 오발사고라고는 하지만 최전방 지피에서 북한으로 기관총이 발사되었습니다. 강원도 고성에서는 대포병 탐지 레이더, 무인항공기 등 탐지자산과 자주포, 다연장 로켓 등의 무기가 대거 동원된 야간 해상 사격 훈련이 벌어졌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에서 더럽고 추악한 냄새가 나지 않습니까? 천구백구십칠 년 십오 대 대선을 앞두고 휴전선에서 무력 시위를 요청하려 했던 총풍 사건, 이천십육 년 이십 대 총선을 앞두고 벌어진 북한 여종업원 집단 탈북 기획 사건 기억하실 것입니다. 북한을 자극하는 연이은 도발은 대선을 앞둔 또 다른 북풍 공작이며 제이의 내란 행위입니다. 군부의 암약한 내란 세력이 또다시 외환을 저지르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란 수괴 윤석열은 파면되었지만 아직 내란 사태는 지속되고 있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이 거리를 활보하고 사법기관까지 대선에 개입하는 등 사회 곳곳에 암약하고 있던 내란 세력들이 준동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내란의 핵심 세력이었던 군부의 의심스러운 행보도 집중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군부에 경고합니다. 우리 국민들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보호해야 하는 의무를 가진 군대가 국민의 가슴에 총뿌리를 겨눴던 십이월 삼일 그날 밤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내란 부역자 계엄군이라는 오명을 받고 싶다면 온 국민을 전쟁의 구렁텅이에 몰아넣을 수 있는 위험한 도발행위를 즉각 중단하십시오. 우리는 사회 곳곳에 암약하고 있는 내란 세력들의 그 어떤 대선 개입 행위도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구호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전쟁 위기 조장하는 대북전단 살포 즉각 중단하라! 군부 내란 진압하고 민주정부 건설하자! 고맙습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